어, 사실은 저는 이 자기계발서와 같은 뭐 면접 잘 보기, 자기소개서 어떻게 잘 쓰기 뭐 이런 거하고는 거의 어, 관계가 없는 사람인데, 가끔 취준생들이 저한테 선생님 면접 보려는데 어떤 걸 준비해야 돼요? 그 저 자기소개서 이렇게 썼는데 한번 봐주세요. <laughs> 이렇게 생뚱맞게 메일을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어, 괜찮은 책이 있어서 그거를 어, 근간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어, 말의 원칙이라는 책인데요. 카민겔로라는 하버드 그 비즈니스 스쿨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이 책의 주요 내용이 뭐냐면 시그니처 스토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떤 자기나 아니면 어떤 백화점 또 아니면 어떤 그 비즈니스의 어, 상징이 될 수 있는 스토리를 완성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여기서 예를 든 게 이제 알래스카의 노드스트롬 백화점이에요. 그 이 백화점이 원래는 신발 전문점이었는데 백화점으로 성장했는데 어느 날 헌 타이어를 교환해달라고 한 고객이 찾아왔다는 거죠. 근데 매장 직원은 이 헌 타이어를 팔아본 적도 없는데 백화점에서 타이어를 팔 이유가 없을 거 아니에요. 바로 환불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곧 미국 전역으로 퍼져서 이 노드스트롬 백화점의 고객 서비스를 상징하는 어, 시그니처 스토리가 됐다고 합니다. 어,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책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그 시나리오하고 똑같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네 가지로 구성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공을 중심으로 어떤 등장인물들이 있는지, 뭐 가족이니, 뭐 학교 친구니, 뭐 이런 주인공의 세계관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인공의 위험과 갈등, 내가 어떻게 공부를 했고 어떤 노력을 했고 어, 그래서 어떤 갈등을 겪었다 이런 거고요. 세 번째가 이제 그 위험과 갈등 끝에 내가 현재 이렇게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 갈, 위험과 갈등이 해결되고 지금 행복한 모습이다라는 거고, 마지막에 이제 반전이 있으면 좋다는 거죠. 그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노드스트롬의 시그니처 스토리였는데 마지막이 뭐냐면 노드스트롬은 타이어를 팔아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타이어를 팔아본 적이 없는 노드스트롬 백화점에서 그렇게 어, 환불을 해줬다라는 거. 이런 게 이제 시그니처 스토리에 굉장히 힘을 갖게 한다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은 기본적으로 어, 한 세 가지를 묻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의 얘기가 뭐니? 당신은 어떤 사람이야? 당신의 어떠한 이야기를 가졌나요? 그 다음에 이제 당신이 어떠한 능력을 가졌나요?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중요한 거는 당신은 리더가 될 수 있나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어요? 어, 당신이 딴 사람들보다 특출난 능력이 뭐예요? 뭐, 뭐 이런 것들을 질문할 때 핵심적으로 여러분들이 어필해야 되는 건 나는 리더가 될 수 있어요 라는 부분을 강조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모든 회사에서 어떤 사람을 뽑을 때는 그 사람이 리더가 돼서 조직을 컨트롤할 수 있고 이끌 수 있는 사람을, 인재를 뽑고 싶지, 소모품에 그냥 일, 일반적인 사람을 뽑고 싶지는 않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자기만의 시그니처 스토리를 한번 완성해 보세요. 그러면 자기만의 시그니처 스토리가 되면 어, 그걸로 어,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거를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유튜브나 아니면 테드 동영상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가장 그 조회수가 높은 것이 나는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것을 보여주겠다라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많은 것들에 대해서 제목을 해보면 호기심을 자극하는 제목을 다는 것이 훨씬 어, 조회수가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면접이나 이런 걸 할 때 나는 많은 사람들과 달리, 달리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인재로서 각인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제가 이런 강의는 좀 저한테 좀 안 어울리는데 어쨌든 여러분 취준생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고자 해서 이런 강의를 마련했어요. 감사합니다.